오빠, 니 어딘데? 왜 전화 안 받는데? 니 자꾸 이럴 끼가 죽는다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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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sery. Hey, hey, Welcome to 흉가. 함 찌끄리 볼까? 미저리야 진저리 난다. 니 같은 가시나 너무 대다. 함들을 봐라. 니가 보작하면 보고 밥 먹작하면 묵고 하자는 거 다 했다. 이가 와그라노. 와그라는데 영화 보러 가자고. 나는 시간이 없어요. 일상 좀 피고 좋은 말로 하세요. 내가 농팽이로 보이나?
알겠나?
니가 필요하다 하면 언제든지 보러 가야 되나?
아니다 아이가.
내 시간도 필요하고 내 할 것도 해야 되고 엄마도 봐야 돼, 아빠도 봐야 돼, 친구도 봐야 돼, 고양이도 봐야 돼. 볼일 할일 할기천지 빽깔인데 틈만 나면 밥 먹자, 틈만 나면 커피 먹자, 틈만 나면 영화 보자.
혼자 무라. 싫다고. 니 혼자 봐라.
계산은 니가 하나 앵가이 해라. 그만 좀 쪼아라. 니 그치 한가한 놈 아니라고 가시나야. 지치게 좀 하지마라. 힘들게 좀 고마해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리어.
짜증나게 하지마라. 싫다는데 고마해라. 나는 진짜 질리스. 폰 좀 보자 하지마라.
질리어.
위치 추적 고마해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려버렸어.
사랑한다 하지마라. 해달라고 고마해라. 나는 완전히 질리스.
알겠나?
들리나 들었나 내 애절한 심정이다. 벗어나고 싶어갖고 안 달랐다 아이가.
살리도.
진심을 담아갖고 랩을 하면 뭐하겠노. 내 이야기 아니겠지 흥하고 생각했지. 잘 들으란 네 얘기다. 남 이야기 아니라고. 니가 전에 말했지. 오빠 내 너무 이쁜 것 같다. 남자들이 줄을 섰다. 오빠 내 만난 거 행운인 줄 아래.
정신 났네.
아, 골챙기라 가시나야. 소름돋게 와그라노. 오빠가 수련 중인 수도승인 줄 아나.
그런 거 아니야.
그래도 내는 상관 안 해. 왜 안 헤어진다 궁금해하지 마. 내가 왜 못 벗어나는지 아나? 미저리 영화 봤지? 무슨 딸? 진짜 감금당할까봐 두려워.
겁난다.
찌질이라 해도 된다. 죽을까봐 겁이 나가. 그란다 아이가. 지게 좀 하지마라. 힘들게 좀 고마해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리어.
짜증나게 하지마라. 싫다는데 고마해라. 나는 진짜 질리스. 폰 좀 보자 하지마라.
질리어.
위치 추적 고마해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려버렸어.
사랑한다 하지마라. 해달라고 고마해라. 나는 완전히 질리스.
알겠나 가시나야.
알겠나 가시나야? 니가 내는 미행을 해. 내 눈치가 백단이고 내 촉이 동물적이다 이 가시나야.
뭐 몰랐나?
니 같은 기 따라 붙는데 뒤통수가 안 쇠하겠나?
이런 사람이다.
맞나 아이가? 쫓아다닌다고 시급하는 건 알겠는데 그 시간과 멘탈을 갖고 발전적인 방향에다가 투자를 하고 네 앞가림이나 열심히 해라.
고생 많지? 그래라.
내한테 신경 좀 끄고 집착 같은 거 하지 마라. 가만히 좀 내비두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리어.
니 생각만 하지 마라. 상상력 좀 그만 키하라. 나는 진짜 질리스.
질리어.
폰 좀 보자 하지 마라. 위치 추적 고마해라. 나는 니한테 질리스.
질려버렸어.
사랑한다 하지 마라. 해달라고 고마해라. 나는 완전히 질리스. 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. 내 있다 아이가. 질리스.